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어, 어느덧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갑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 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십계명이 드디어 주어지는 장의 서론입니다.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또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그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점에 있어서 지금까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가가셨던 그런 방법과는 좀 구별됩니다. 일 절에 그게 정확하게 나오는데요. 하나님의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모든 말씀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여 이르시되가 아니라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라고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이 절에 보면 이 십계명을 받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어떤 신분으로 여기고 계시는지 정확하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을 하는 자가 누구인지 또 이 말씀을 받는 자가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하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라고 어, 여겨집니다. 어, 이 절을 보시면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다. 하나님이 누구인지, 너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누구인지, 나는 누구인지를 하나님께서 밝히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는 이미 종이 아닙니다. 다른 민족들, 다른 주변의 사람들이 보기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출애굽한, 어찌 보면 도망 나왔다, 종의 신분에서 탈출한 자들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하나님은 그렇게 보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이미 종의 신분이 아닙니다. 누구의 노예도 아닙니다. 누구에게 구속된 존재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종의 신분을 벗어난, 노예의 신분을 벗어난 자유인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진정한 자유와 구원을 주신 이가 난데 그 내가 너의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에게 있어요. 종의 근성, 노예의 모습, 그 마음을 아직까지 벗어놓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죄의 문제와도 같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를 믿고 그것이 나를 위한 것임을 인정하는 자들, 그 자들에게 이제 의인이다 라고 칭해 주셨는데, 여전히 나는 나 스스로를 죄인이라 생각하면서 주눅들어 있고 나는 불완전한 존재라고 생각하면서 그렇게 자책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 예를 들어보면 그래요. 뭐 실제로 있었던 일은 아니지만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제가, 제가 사는 이 동네에 꼬맹이 하나가 놀다가 제가 세워놓은 차에 스크래치를 낸 거예요. 긁혔습니다. 저에게 와서 죄송하다고 용서해달라고 사정을 합니다. 저는 놀다 보면 그럴 수 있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괜찮아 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녀석이 만날 때마다 저한테 와가지고 죄송하다고 용서해달라고 그런 이야기를 하면 저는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얘가 나를 지금 뭘로 보는 거지? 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 죄의 문제도 그렇습니다. 물론 어떻게 그래? 염치가 있지. 그건 내 입장에서 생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종의 신분을 벗겨주셨는데 염치가 있지. 어떻게 내가 아닌 것처럼 행동해? 라고 하는 것. 내 모습이라는 거예요. 내 입장에서 그렇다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할 때에 자유한 존재다 라고 하면 아멘 하면서 받아들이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그것을 믿고 적어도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혹시나 여러분, 스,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를 구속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은 혹시나 구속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 어떤 것에도 우리가 구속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의 이 흐름상요, 가만히 이 절을 보시면은 빼도 무방합니다. 이 절은 없어도 괜찮은 내용입니다. 그런데 굳이 이 문맥이 들어간 이유가 바로 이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누구냐면 지금 내가 너희들에게 내 백성이니, 내 나라의 백성이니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면 좋겠다 하는 기준을 제시할게 라고 말씀하시기 직전에 이 상황, 왜 지금 이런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내가 누구냐면 이런 거 아니겠어요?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내가 누구냐면 너희를 자유하게 한 하나님이야 라는 것을 확인하고 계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지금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다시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속된 존재 아니다. 너는 종이 아니다. 내 안에서 자유한 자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흔히 예수 안 믿는 사람들 또 전도하려고 그러면 반응이 그래요. 예수 믿으면 교회 다니면 구속받는 게 많잖아 라는 이야기를 종종 합니다. 저도 그 얘기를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런 자들에게 할 말 없는 게 아니라 우리는 아니 라고 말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주 안에서 누리는 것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안에서 행복해하고 그 안에서 즐거워하고 그 안에서 자유한 것이 얼마나 얼마나 구속된 범위 내에서 자유가 아니라 온 천지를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때에 자유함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분이 우리 아버지예요. 그러니 그분 안에서 구속됨, 종, 그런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기준, 그것이 바로 우리 이제 삼 절부터 쭉 이어나가는 내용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구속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틀, 요 안에서 벗어나면 큰일 난다, 이것이 아니라 이 안에서 자유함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서 그래서요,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자유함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무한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한계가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고 샬롬을 누리는 이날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게 하시고 샬롬을 누리게 하옵소서. 그 어느 것에도 구속됨이 아닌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다 말씀하신 그 하나님 의지하며 오늘도 살게 하시고 그 안에서 오늘도 행복 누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